안녕하세요, 꺼니입니다. 어, 연습은 잘하고 계신가요? 오늘의 어, 세 가지 어, 기술은요. 삼각치기, 두 번째는 허리 앞 바꿔잡기, 세 번째는 누운 팔자 돌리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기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함께 보실 기술은 삼각치기입니다. 네, 방금 보신 기술은 삼각치기라는 기술이고요. 쌍절곤이 삼각형 모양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삼각치기라고 합니다. 어, 말 그대로 치기, 공격 동작이고요. 우리 준비는 어깨에서 항상 어깨에서 시작을 해서 사선으로 첫 번째 동작으로 칩니다. 그리고 허리에서 어깨로 다시 원위치를 하게 되는데, 우리 허리치기는 저번 동영상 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허리치기는 회수 동작이에요. 다시 어깨로 오기 위한, 공격 후에 내 몸을 거쳐서 다시 시작점으로 오기 위한 허리치기. 다시 사선 치고 허리, 어깨. 그래서 다시 공격 자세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치기도 마찬가지, 삼각치기도 마찬가지. 자, 그런데 쌍절곤을 세게 쳤는데 내 몸을 세게 때리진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쌍절곤은 어, 보여드릴게요. 내가 손목 스냅을 계속 유지를 해주면 쌍절곤은 계속 돌아요. 힘이 유지가 돼요. 근데 쌍절곤은 힘을 빼면 돌다가 멈춥니다. 다시요. 유지가 되지만 힘을 빼면 멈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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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 수가 있어요. 이 동작이 그대로 사선베기에서도 유지가 되는 겁니다. 내가 손목을 이용해서 때리면 그 힘이 쭉 가지만 마지막 내 몸에 닿기 직전에 멈추시는 거예요. 힘을 빼서 멈추시는 거예요. 멈추시는 거예요. 그러면 쌍절곤이 내 허리를 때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 멈춰서 쌍절곤이 <laughs> 멈췄을 때 쌍절곤이 힘이 빠지게 되겠죠? 그때 허리와 허리를 이용해서 다시 어깨로 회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힘을 빼서 허리, 어깨.
자, 이렇게 되면 내가 칠 때는 강하게 치고 회수를 할 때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회수를 할 수가 있게 되죠. 삼각치기의 어, 그리고 쌍절곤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 한 가지를 또 배우셨네요. 내가 멈출 수 있을, 멈추고 싶을 때 멈출 수가 있다라는, 힘을 빼서 멈출 수가 있다라는 그 사실을 하나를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 삼각치기를 아프지 않게 강하고 빠르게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 허리 앞 바꿔잡기입니다. 네, 방금 보신 영상이 허리 앞 바꿔잡기입니다. 우리 저번에 어깨 바꿔잡기 배우셨죠? 이번에는 어, 우리 바꿔잡기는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깨에서도 바꿔잡을 수 있고, 허리에서도 바꿔잡을 수가 있고, 목에서도 바꿔잡을 수가 있고, 뭐 다리 밑으로 바꿔잡을 수가 있고, 바꿔잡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가장 어, 기본적인 우리가 또 바꿔잡기 동작 중에 하나가 이 허리 앞 바꿔잡기인데요. 자, 함께 어, 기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은 똑같이 어깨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허리로 가야 되기 때문에 사선베기, 우리 방금 전에 삼각치기 하셨죠? 거기서 사선베기. 이 상태에서 허리에 반동에 튕겨 나오는 이 쌍절곤을 잡아주시는 건데, 자, 이걸 구분 동작으로 설명을 하자 그러면, 하나, 위에 있는 손을 그대로 정면으로 손바닥이 볼 수 있게끔 해서 손을 내려주세요. 이게 둘. 그 다음에 허리에 튕겨서 나오는 쌍절곤을 그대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셋. 그 다음에 방금 잡은 반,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손, 오른손을 놓고 그대로 허리, 허리, 어깨. 손이 바뀌었죠? 다시 해볼까요? 오른손으로 사선베기를 합니다. 하나, 손을 앞으로 내미세요. 둘. 그 다음에 손을 그대로 앞으로 보내서 쌍절곤을 잡아줍니다. 셋. 오른손을 놓으세요. 허리, 허리, 어깨. 이게 마지막 넷 동작이 되겠어요. 그럼 반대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왼손으로 사선베기를 합니다. 하나. 오른손을 그대로 손바닥이 앞면을 보기 위해서 내리세요. 둘. 그 다음에 쌍절곤을 앞으로 보내서 오른손으로 잡습니다. 셋. 그 다음 왼손을 놓고 허리, 허리, 어깨로 올리는 게 넷. 그래서 네 가지 구분 동작으로 어, 여러분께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어, 여러분이 이걸 하실 때 가장 안 되는 동작이 허리에서 이 잡는 동작이 잘 안 되실 거예요. 자, 이거를 쉽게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우리가 쌍절곤을 허리로 왔어요. 앞으로 보내죠. 보낼 때 내 오른쪽 손목이 왼쪽 팔을 따라서 쭉 내려오시면 돼요. 어디까지? 손아귀가 있는 데까지 쭉. 다시 해볼까요? 하나, 팔을 따라서 쭉, 둘. 이때 이 나가는 힘에 의해서 쌍절곤이 점 튀어나갈 거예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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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요 손을 쭉, 쭉 밀어주시면서 잡아주시면 돼요. 쭉, 쭉. 보이시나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어, 우리 허리 압박과 잡기에서 여러분이 어, 쌍절곤을 캐치하는 동작이 조금 더 수월하게 잘 되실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동작은 누운 팔자 돌리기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어, 누운 팔자 돌리기가 되겠고요. 어, 팔자 돌리기는 음, 누운 팔자와 세운 팔자가 있어요. 말 그대로 누운 팔자는 팔자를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생긴 모양. 그래서 누운 팔자라고 하고, 세운 팔자는 여러분이 우리 숫자 쓸 때 똑같이 팔자 모양을 쓰죠. 그렇게 세운 팔자, 이렇게 해서 팔자 돌리기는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고요. 여러분이 오늘 하실 어, 팔자 돌리기는 그 중에서도 팔자를 눕힌 누운 팔자 돌리기를 어, 같이 한번 음, 알아보실 겁니다. 네. <laughs> 자, 팔자 돌리기는 똑같이 어깨에서 어, 시작을 하고요. 우리가 앞치기를 배웠잖아요. 이 앞치기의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연장선상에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팔자는 어, 우리 영상에서 보셨듯이 앞치기는 일자로 단순하게 일자 모양으로 간다고 한다면, 누운 팔자는 안쪽 바깥쪽으로, 안쪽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되고, 나중에 기술이 잘 되시는 분들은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손목만을 이용해서, 팔을 쓰지 않고 손목만을 이용해서 팔자를 돌리시게 되는데, 어, 이거를 이제 조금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 음, 방법은 쌍절곤을 일 단계로는 두 개를 다 잡으세요. 잡으시고 우리 X자를 그린다는 생각으로 안 돼! <laughs> 하듯이 X자를 그려보세요. 펜이라고 생각하시고 공중에다가 X자를 그리세요. 아니야! <laughs> 이런 식으로 X자를 그리셨죠? 그 다음에 이 X자를 조금 짧게, 작게 손목을 이용해서 X자를 그리세요. 누운 X자, 아, X자죠. X자. 자, 이게 잘 되셨다 그러면 이번에는 쌍절곤을 잡고 원을 크게 그리세요. 아니야! X자, X자, X자. 이게 익숙하게 되시면 원을 좁히면서 손목을 돌려줍니다. 보이시나요? 최대한 내 팔을 중심으로 쌍절곤이 가깝게 지나가면 좋아요. 모양이 더 깔끔하고 예쁘겠죠? 옆에서 보여드릴까요? 자, 크게 그리셨다가 팔의 움직임도 천천히 조, 주, 좁혀주시고 손목도 이용해서 짧게 짧게 돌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연습을 하실 때는 앞치기, 팔자 돌리기, 팔이 나가는 동작은 비슷하죠. 이 상태에서 손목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앞치기가 되고 팔자, 누운 팔자 돌리기가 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여기까지 누운 팔자 돌리기 동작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오늘 이 배운 세 가지 동작을 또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연습할 때는 아시죠? 일 번, 이 번, 삼 번을 연결한다는 거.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쌍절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어떻게 연결해서 붙이느냐에 따라서 느낌과 스타일이 달라진다는 거. 자, 일단 오늘은 일 번, 이 번, 삼 번을 한번 그대로 한번 나열해 볼까요? 일단 삼각치기, 허리 앞 바꿔잡기, 팔자 돌리기, 삼각치기, 허리 앞 바꿔잡기, 팔자 돌리기. 어떠신가요? 저번 영상보다는 조금 더 동작이 복잡해졌죠? 그 다음에 저번에 배우셨던 세 가지와 오늘 배운 세 가지를 같이 또 엮어서 쫙 연결을 하시면 기술이 조금 더 복잡하고 화려해지겠죠. 순서를 더 많이 바꿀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이 이제 제공이 되기 시작을 하겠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일 번, 삼 번, 이 번으로 한번 해볼까요? 일 번 삼각치기, 삼 번, 이 번.
왼손은 잘 되시는 분, 연습하셨던 분은 왼손도 같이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까지 영상들이 조금 쉬울 수도 있었고, 오늘 영상도 어떻게 보면 기, 이것도 기본 기술이에요. 기본 기술인데 음, 뭐 하시는 분에 따라서는 어려울 수도 있고, 어, 쌍절곤은 조금 돌릴, 음, 돌릴 줄 아시는 분들은 음, 굉장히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 여러분들 어, 항상 양손을 같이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기술은 하나하나 따로따로 연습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하나하나 연습들이 어, 잘 되어졌을 때 어, 두 개씩, 세 개씩, 네 개씩 붙여서 연습을 하는 것도 어, 잊지 말고 꼭 함께 같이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뭐 쌍절곤을 되게 음, 재미있게 지루하지 않게 어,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함께 기술을 분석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